Gravity.
아, 여기 있는 애들을 죽, 죽, 죽이, 죽, 죽, 죽.
죽죽죽.
좀 약간 그렇긴 한데. 강타!
자동 사냥 모드도 있긴 하네.
어,
<clears throat> 근데 난 직접 잡을 거야.
맞아.
타격감이 좋으니까.
그러면 난 자동으로 해놓고 자야지. <laughs>
<laughs> 헐!
마음이 조급한가 보군. 네, 조급합니다.
<laughs> 김보나를 이겨야 되거든요.
조급해요. 잡념을 내려놓고 경건한 마음으로. 잡념을 내려놓는다는 건 어떻게 해야 할까?
아, 그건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. 잡냐?
어, 그 자는 상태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, 아, 아, 먹는 상태.
<laughs> 혹은 먹는 상태가 되나?
아, 일리가 있습니다. 집중해서.
경례,
경례!
물음표. 어, 표하니까 진짜 무릎을 꿇네.
그치?
어, 여신을 만져?
<laughs>
우!
살짝 만져봐.
<laughs> 만져?
<laughs> 알 수 없는 목소리가 있어. 모험가요?
어.
어, 어떻게 하라고? 빛을 따라가라고? 오! 와! 여섯 개의 힘을 하나로 모으면
캡틴. <laughs> 그거 맞지?
<laughs> 캡틴 플래닛. <laughs> 역시 정말 좋다.
벌써 찾았단 말이야?
옛날 사람이랑 함께 한다는 건. <laughs> 오, 검을 뽑아. 와.
언니 이거 빛을 쫓는다는 게 파란 빛이야?
어.
어어어.
아니, 그 번쩍번쩍번쩍번쩍한 거.
그, 그 라인?
여섯 개를 다 찾으면 여섯 개의 힘을 하나로 모으게 돼.
어. 아니, 다 찾은 것 같은데?
<laughs> 한참 멀었구만. 또여여여여여용.
아야야야야.
알 수 없는 목소리와 만나야 되는데 알 수 없는 목소리와 만나야 돼. 알 수 없는 목소리. 어, 어, 어. 오! 오! 알 수 없는 목소리는 발키리 씨였어.
어.
발키리! 발키리! 난 끝낸 게 아니야? 설마 다시 해야 돼? <gasps>